남편과 대판 싸우고 난 후 글을 써보라 하기에 씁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글을 읽고 다 저를 욕할 거라네요. 부디 읽어보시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결혼 십일 년 차이고 아홉 살 된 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번에 수술을 받고 입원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한동안은 간이 안 된 병원밥만 먹다가 외부 음식을 먹어도 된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남편에게 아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포장해오라 부탁했습니다. 남편 회사가 쉬는 날이었고 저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있어 잠시 출근을 해야 했거든요. 회사 아이에게 조금만 기다리면 아빠가 좋아하는 거 사가지고 오실 거야 하고 말한 뒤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후에 아빠가 전화도 안 받고 안 온다고 아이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 연락을 받고 저는 급한 마음에 다시 병원으로 달려갔고 가는 도중 남편에게 계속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락을 안 받더라고요. 애는 점심도 거르고 남편이 사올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미치겠더군요. 당시 식사 시간이 훌쩍 지난 시간이었기에 배가 많이 고팠을 겁니다. 아무튼 남편은 제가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오지 않았고 연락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먹고 싶다는 음식이 병원 근처에 팔지 않아 배달이 안 되는 상황이었고 제가 나가서 사오자 하니 그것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안 될 것 같았습니다. 해서 결국 음식점 근처에 사는 남동생에게 연락해서 포장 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다 아이는 울다 지쳐 잠이 들었고 그제서야 남편이 음식을 들고 도착하더군요. 남편을 보자마자 너무 화가 났지만 급한 일이 생겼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왜 이렇게 늦은 거야? 무슨 일 있었어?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사고가 나서 늦었다네요. 그 말에 순간 너무 놀라서 어디 다친 곳은 없어? 하고 걱정부터 했었죠. 그런데 뒤이어 들려오는 남편의 말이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가 사고 난 게 아니라 여사친이 사고가 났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갔다 오느라 늦었다네요. 아니, 이 인간 진짜 미친 거 아닌가요? 본인 아이가 수술하고 입원해 있는 상태에서 밥도 거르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사친 사고 난 곳에 다녀왔다니요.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났지만 병원에서 큰 소리를 낼 수 없어. 그래서 그 여사친이 죽을 정도로 큰 사고가 난 거야. 많이 다친 거야. 하고 최대한 목소리를 낮춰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가벼운 접촉사고였고 보험회사를 부르고 처리하느라 늦은 거랍니다. 이때부터 너무 빡쳐서 미친 거냐고 버럭해버렸네요. 네 새끼가 목이 빠지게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 접촉사고 처리해주느라 늦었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야. 내가 분명 점심도 취소시키고 기다린다고 하지 않았어. 지금 밥을 굶어 배가 고파서 울다 지쳐 잠들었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요. 그랬더니 저보고 고작 음식 하나 가지고 왜 그러냐입니다. 사람이 더 중요하지 그깟 음식 좀 기다린다고 죽을 일이냐고요. 그럼 그 여사친은 죽었나요? 죽을 정도의 큰 사고였나요? 아무튼 그러면서 애를 참을성 있게 키워야지 오냐오냐 다 받아주면 버릇만 망쳐 하며 적반하장으로 나오는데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애가 아파서 수술받느라 한참 동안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서 살이 쪽 빠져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늘에서야 겨우 뭐 좀 먹일 수 있어 부탁을 했던 거였는데 아빠라는 인간이 이게 할 말인가요? 아이가 울다 지쳐 잠들고 나서야 다 식어 빠진 음식을 가져온 게 너무 빡쳐서 그냥 음식 들고 꺼지라고 했습니다. 그때 많이 소란스러웠던 건지 아이가 일어나서 다시 음식을 찾기에 급한 마음에 남편이 가져온 걸 줬더니 식어서 딱딱해졌다고 투덜거리더군요. 그런데 그걸 보고 남편 놈이 아이한테 음식 가리지 말라고 잔소리를 하네요. 진짜 머리통을 한 대 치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다행히 그 타이밍에 제 동생이 음식을 들고 헐레벌떡 달려와서 그러진 못했지만요. 동생이 일하던 중에 부탁을 했던 거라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이에게 따뜻하게 먹이려고 식지 않게 가져오기 위해 옷으로 감싸서 가져오는데 너무 미안하고 고맙더라고요. 음식을 받아든 아이가 삼촌이 최고라며 방방 뛰고 난 후 몇 입을 먹는데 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놈은 지 혼자 식어빠진 음식을 주워 먹다 돌아갔네요. 현재는 이 일로 집에서 다시 한번 남편과 대판 싸운 상태입니다. 남편은 친구가 사고 났는데 가보는 건 당연하다는 입장이고 친구 성별이 여자여서 제 기분이 상한 거 아니냐고 합니다. 그냥 남자인 친구랑 똑같은 친구라고 하면서요. 남편 말로는 그 여사친이 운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고 난 상대 측 차주가 남자라 무서워서 부른 거랍니다. 진짜 어이가 없죠. 더 황당한 건 그 여사친 남편도 저희 남편이랑 오랜 친구라 그쪽에도 물어봤는데 친구끼리 사고가 나면 달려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했답니다.
그 집 남편이 현재 지방 출장 중이라 못 가는 상황이었다 하는데 친구들끼리 어찌 그리 끼리끼리 모인 건지 기가 차고 어이가 없어 말도 안 나올 정도입니다. 저는 사고난 당사자가 여사친이건 남사친이건 상관없었습니다. 다 큰 성인이 가벼운 접촉사고조차 처리를 못한다면 운전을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저는 아픈 자식이 굶고 있는 것보다 친구를 더 우선시했다는 부분에서 화가 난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핀트를 못 잡고 여사친이라 그런 거 아니냐는 말을 계속 해대는데 그냥 병신이 아닌가 싶네요. 이쯤 되니 이젠 이런 인간이랑 계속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만 드는 것 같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미친 거 아닌가요? 애보다 친구라니요. 그것도 여사친이요. 혹시 님 남편 병딱인가요? 그 정도 생각도 없대요. 그리고 그 친구도 병신인가요? 손이 없대요? 아니면 말을 못한대요? 지 손으로 보험사 연락하면 되지 부르긴 왜 불러내요? 님 남편한테 네 친구들과 그 여사친이 있는 단톡에 이 글을 올리고 욕을 바가지로 먹어보라고 하세요. 두 번째, 단순 접촉사고에 남사친을 왜 불러요? 남편이 있어도 안 부르는데. 전화 한 방이면 보험회사에서 원스톱으로 척척 다 알아서 해주는데 왜 그런데요? 사고 났는데 불러봤자 별 도움도 안 될 텐데 왜 남의 남편을 부르죠? 어차피 보험회사 다 처리해주는 걸. 참 기가 차네요. 세 번째, 그 여사친도 웃기고 여사친 남편놈도 웃기고 님 남편놈은 더 웃깁니다. 접촉사고면 보험회사에 전화를 하던가 아니면 지 남편을 불러야지 왜 남의 남편을 불러요? 둘이 뭔 사이래요? 지방 출장 중이면 보험사 불러서 해결해야지 도대체 왜 남의 남편을 불러내나요? 님 남편놈은 수술하고 병원에서 지가 사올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 내 새끼보다 그 친구년이 더 귀한가 봅니다. 네 번째, 아주 지랄을 하고 있네요. 남사친이 전화와서 나 어떡하냐. 접촉사고 났다. 처음이라 그런데 네가 좀 와줄래? 하고 말했으면 뭐래 미친놈이 하고 끊었을 놈이 뭔 남사친이나 다름없는 여사친 드립을 치고 있나요? 그나저나 왜 병신들은 매번 네가 이상하다 남들한테 물어봐라. 글 올려봐라. 다 내 편이다 하는 걸까요? 대체 이 근자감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합니다.
다섯 번째, 여사친이 솔로인 줄 알았는데 남편이 있었네요. 그럼 그냥 호구인 거죠. 친구가 님 남편밖에 없대요. 그리고 가벼운 접촉사고 처리는 어차피 보험사를 부르면 끝날 일 아닌가요? 전화로 조언하고 끝낼 일을 왜 달려가고 자빠졌대요? 여섯 번째, 둘이 같이 있다 사고가 났겠죠. 이십오 년 운전하면서 접촉사고에 친구가 왔다는 이야기는 세상 처음 들어봅니다. 혹시 모르니 뒷조사를 해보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